그렇지.
옳지. 괜찮은 거 맞지?
음.
응, 잘, 자기가 먹어.
음.
그렇지.
예, 장 보러 갑시다. 나가보실까요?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마니짱. 이리 와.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응? 예, 알겠어요. 마니짱. 이리 와. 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가져가. 시계끈인데, 시계인데, 안 가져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이리 와. 오이. 이리 와. 오이. 이리 와. 맞아, 이리 와. 맞아, 이리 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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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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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더 멀리, 더 멀리. 나한테 줘.
아, 버섯.
그렇지. 응.
응, 버섯.
응.
응, 버섯이라고 하는 거야, 버섯. 옳지. 무냠. 아, 했어요.
음.
소고기는
분유 삼매경에 빠지신 마니짱. 저, 저 잘도 빨아먹어요. <laughs> 숨을 쉬냐? 그렇지. <laughs> 뭐지? <laughs> 뭐, 분유 연주하세요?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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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laughs>
자기 네 귀여워. 짝짝꿍 짝짝꿍.
신나? 이제 오늘 외출할 거야 오늘.
응.
자, 다 같이 장 보러 갑시다. 예. 어우, 꽉 차 그냥. 마니짱. 마니짱? 여보세요. 나갈 준비 되셨어요? 나가보실까요? 나가봅시다. 예. 마니짱 피곤하십니까? <laughs> 우울하세요?
자, 갑시다. 출동. 옳지. 옳지 잘한다. 출동. 출동 출동.
이리 와. 마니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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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보시오. 어디 갈 거야? 갈 거야?
엄마한테 올 거야?
골라 어디로 갈 거야? 방향을 잡어. 저기 한 입도 안 먹었어.
아, 먹여. 아, 맞다. 내 숟가락에서 먹었지? 알자.
그렇지.
옳지. 먹어, 먹어. 아, 여보 먹여줘. 먹여, 여보가 먹여줘.
이미 이미 들어갔어, 이거.
입에 넣어줘.
입에 들어가 있다고.
자, 옳지.
응? 응? 응?
자,
아.
너무 차갑나? 옳지. 너무 차갑나?
응.
응? 옳지.
손 집어. 손을 주고 안 먹으려 그래.
음, 먹여주면 먹고, 지나 먹고.
자, 숟가락으로 한번 해봐. 손가락으로. 자, 아, 밥이야, 밥. 이거 숟가락 맞아. 이게 숟가락인데, 자. 아, 아.
그렇지.
뭐지?
먹여주세요.
<laughs> 먹여주니까 먹네.
내가 먹고 싶지 않소이다.
자, 잡아. 아, 아니, 니 맨날 숟가락 뺏으려고 그렇게 하더니만. 맞죠?
숟가락이 장난감인지 밥은 안, 내 밥, 식사 도구를 안 입는다 이거야?
그러더니 숟가락 안 잡으려고 그러네.
음,
숟가락은 어떻게 시켜야 되지?
그러게.
여기다 이렇게 해놔야겠다. 야, 너가 집고 먹어.
아,
마니짱이 집고 먹어. 다 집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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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집어다, 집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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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빼는 게 아니고.
사백대냐고?
아, 입에 넣어, 입에, 입에, 입에.
이게 아니면.
다 떨어뜨리고 먹어.
어, 그렇지. 근데 한 입도 안 남았어. 자,
응. 자,
아, 어머,
반찬도 줘.
반찬도 참.
응. 먹어, 먹어, 먹어.
또다시 시작된 전쟁인가?
아, 아, 아.
아니, 그거 <laughs> 스틱 아니야.
아, 왜 거꾸로, 거꾸로. 아니, <laughs> 이거 스틱이 아닌데?
그거, 그거 스틱 아니야.
스틱인 줄 아나 보다. 이거 스틱인 줄 아나 보다. 신기한데?
스틱 아니야. 자, 아무도 없으니까 뒤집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이거 스틱 아니야. 숟가락이야.
옳지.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엄마 줘봐.
다시 한번 더 넣고.
응.
아,
자, 먹어볼게. 봐봐.
그렇지. 잡을까 말까 고민 중이야? 자, 먹어. 그렇지.
입에 넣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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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뒤집으려고?
아니, 손으로 만지지 말고 입을. 아니, 스틱이 아니라. <laughs> 스틱 아니야. 먹었던 가, 가, 과자 아니야. 과자인 줄 아는 것 같아, 진짜.
맛이 안 느끼니까 뒤집어야지. 가짜잖아, 이거.
얘도 숟가락 다 봤다.
음. 뒤집으세요.
손을 안 먹어, 이게?
어, 손은 입에 다네. <laughs> 칼싸움 하자네.
숟가락 그래도.
내 주먹도 안 먹어.
앙. 아.
마니짱, 자, 집어, 숟가락.
집어서? 아니. 그걸 꺼냈으면 입으로 갖고 가든가.
스틱이 아니고, 마니짱, 그거 스틱이 아니고, 숟가락으로, 숟가락이라는 거야, 숟가락. 숟가락, 이렇게, 엄마처럼 이렇게, 이렇게, 아. 잡고.
<laughs> 피곤해.
자, 이렇게 놔줄게. 먹어봐, 이제. 숟가락으로 먹어봐.
굿, 굿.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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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굿.
옳지.
아이쿠, 그렇지.
비싸게 먹었어.
어.
비싸게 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이게 숟가락으로 먹는 거야.
그렇지. 밥 한 숟가락 먹었으니까 이제 반찬 한 숟가락. 엄마. 어, 밥 먹고.
<laughs>
음, 음. 반찬 한 숟가락 먹읍시다.
어, 엄마 이거 줘봐. 엄마 또 줄게.
음.
엄마 또 줄게. 자, 자.
그렇지.
아, 먹어봐. 아.
어이구, 어이구. <laughs> 저 밥은 어디로 갈 것인가? 저 밥의 운명은 거동. 아, 비었어. <laughs>
다 비었어, 마니짱.
비어있어야 먹어.
응.
응, 다.
흔들면 안 돼.
힘들지 말아줄래? 힘들지 말아주고.
자, 먹어, 먹어. 입에, 입에 넣어.
입에, 입에, 입에.
입에 넣어. 아. 입에 넣어.
아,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먹는 거야. 아, 잘했다.
박수!
잘했네, 잘했어.
자, 한 입 먹었으니까 반찬도 한 입. 앙, 당근. 당근, 당근, 당근. Hey, bro. Broccoli. Hey, bro.
응.
음. 반찬 먹었으니까 밥 한, 밥 한 숟가락 먹어야지.
이거.
자, 밥 한 숟가락 먹어볼까요?
들어. 입에 넣어.
그렇지. 뭐, 간의 기별은 받았어요? <laughs>
엄마 계속 먹었어.
오, 오. 음. 그렇지. 너무 많아. 숟가락 때문에 안 들어가. <laughs> 음.
이거 또 먹어봐.
아, 그렇지.
엄마 이거 줘봐. 엄마가 줄게. 응? 입에 넣어.
자,
그렇게 먹는 거야. 아.
옳지.
이것은 밥을 먹이는 것인가 전쟁하는 것인가? <laughs> 노는 것인가 밥을 먹는 것인가?
그러니까. 자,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예! <laughs>
자,
자, 음.
응? 마니짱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어, 파, 어.
오, 당근?
당근 먹을래? 당근 먹어봐. 당근 먹어봐.
오.
입에.
그렇지.
옳지.
옳지. 옳지.
엄냐, 엄냐, 엄냐.
음, 맛있다.
아, 잘했어.
먹었다.
잘했어.
음, 먹었다.
<laughs>
<laughs>
잘했어.
자, 한입 더. 보나. 앙.
마니짱 숟가락에 또 있네? 마니짱 이거 숟가락에 또 있다고. 마니짱, 마니짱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게 뭐야? 숟가락에 또 밥이 있네? 앙 먹어봐. 앙. 숟가락에 밥.
당근.
이렇게 숟가락으로 퍼요. 자.
브로브로. 당근, 당근. 당근, 브로콜리. 엽, 염.
응, 숟가락.
먹어봐.
숟가락.
어, 들어봐. 그렇지. You can have your last bite. 먹어봐. 아, 그렇지.
아, 입 크게. 아, 입 크게 벌려야지. 아, 아, 말려. 아. 이거 아니야.
아니, 그쪽 아니야.
이거 스틱 아니야.
<laughs> 그쪽 아니야.
생긴 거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다.
어. 그쪽은 아무리 쳐도 안 나와.
모양.
뒤집어. 뒤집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예쁘다.
다 입으로 밀어내버려.
숟가락 사는 첫날.
음. 숟가락 직접 먹기 첫 번째 시도. 이 정도면 성공인 듯? <laughs> 음.
<laughs>
<laughs> 연주까지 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숟가락인가 스틱인가? 어느 것이 숟가락이고 어느 것이 스틱인가? 서로 감별하고 있어.
어,
먹을 수 있는 거, 먹을 수 없는 거. 이거 그것인가? <laughs> 이건 뭐지? <laughs> 또 있어.
이제 오 분 안 됐죠?
음. 그냥 구분해 숟가락하고 이제 지스틱하고 숟가락 안 잡아 이제.
아, 그래? <laughs>
처음엔 숟가락 막 씹어먹더니.
그러니까 뒤에를.
어. <laughs>
<laughs> 물 마시자마자. 이제 안 먹어? 한 번 더? <laughs> 물 마시고 사례를 했어. 어, 맛있나 봐.
사과 냠냠. 생사과.
<laughs>
음.
목에 걸리면 어떡하지?
잘 봐야 되니까.
너무 잘 봐야 새치는 잘 안 떨어지니까.
음. 음.
그래도 오이도 먹었으니까.
음. 잘 보고만 있으면 되는 건데 뭐. 일도 안 하고.
머리 시뮬레이션 돌리라고.
음.
어, 그럼
음. 잘했어. 잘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괜찮은 거 맞지?
음.
응, 잘, 갉아 먹어. 응, 그랬지.
음.
아니야, 아니야. 아이, 그거 왕창 넣지 말고 갉아 먹어.
음. 입이 꽉 차야 속이 시원해. 오. 음, 잘 잘 먹었네. <laughs> 기분 좋아?
맛있어? 맛있지? <laughs> 맛있어, 맛있어, 지금.
<laughs> 맛있나 보다.
맛있어서 엉덩 먹으면 엉덩이를 엉덩이를 들썩들썩 들썩들썩 신나 신나 아 신나 신나.
음.
어, 무서워.
음. 괜찮아? 까보니까.
씹어. 여보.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거 살살 굴리면서 먹어.
사과 맛있어?
음. 사과 식당이 맛있었어.
완전 맛있지 않은 거?
음, 식당이 음.
적당히? 맛있나 봐.
음. 음.
맛있나 봐. 음, 좋아, 좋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사과 즙만 짜먹어.
응, 좀만 먹어.
음, 그렇지. 그래서 보고 있으니까 편하게 먹어도 돼. 편하게. 그렇지. 아, 편해졌어요? 고추 많이 먹네. <laughs> 좀 바꿔서. 그렇지, 잘 가서.
응, 갈가, 갈가.
음, 그렇지. 잘 가갔어.
사과가 너무 맛있으니까
음, 사과가 끝을 향해 갑니다, 이제. 그 컸던 사과가. <laughs> 손에 가려져서 안 보여. <laughs>
밥은 잘해주면은 던져버려.
응.
<laughs> 어떻게든 먹겠다고 손을 퍼가지고 먹나?
응. 사과 지금 감췄어, 손에. 요만치요? <laughs> 사과 요만하지요? 손을 먹고 있는 거 아닙니다. 사과를 먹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그렇죠? 만짱? 갈가 갈가서.
몰라?
사과 다 드시고 이제 다시, 다시 들었습니다.
응. 사과 다 먹고 나서 지희야 스틱 생각이 났어? 스틱 먹어? 스틱보단 사과 먹어. 사과 다 먹으니까 이제 저 스틱도 다 먹겠다고 스틱도 집어들었어. 스틱 잡았어. 응.
음.
신나서 끝났어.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근데 심해야 돼?
어.
먹을 수, 먹을 수 있어? 다행이네.
응. 저 정도는 먹을 수 있어.
사과 다, 사과 다 다 먹을 줄 알았는데.
응. 저것도 고소한 맛이 있으니까. 그리고 고구마 밥이 많이 들어가서 맛있어.
음.
응. 이제 두 개 남았으니까 바나나 스틱도 만들어서 먹어.
<laughs> 신나네.
<laughs> 좀 올라가지고.
음, 어디서 평양이다, 완전.
이거 먹어. 아이고.
음,
코로나를 이겨줘서 고맙습니다.
음, 그래.
아유, 예쁘다. 신났어.
음.
음.
공기야?
<laughs> 먹고 입, 입 움직이고 있어요, 자기 보면.
신나, 신나.